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2023년도 이제 12월이 들어서면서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새로운 세계를 위해서 2024년도는 새롭게 정진을 해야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산업단지가 개발되고 신도시, 택지 개발지구가 개발이 되려고 한다면은 무엇보다도 도로 교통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로 문제 중에서도 수도권 서울을 위주로 해서 고속도로 가운데서 가장 영향을 미쳤던 것은 외곽순환 고속도로입니다. 대한민국 전체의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이어서 수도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외곽순환고속도로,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제2외곽순환고속도로에 있어서 2023년도 말에 포천 화도를 추가로 개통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게 아마 2023년 말에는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2024년 초라 할지라도 제2외곽순환고속도로가 앞으로 전 구간이 하루빨리 개통되기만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건설 사업에 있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너무 밀리고 제3기 2기 신도시가 개발이 되다 보니까 외곽순환고속도로는 안 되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수도권 제2 순환고속도로가 지금 건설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오산에서 이천까지 이쪽이 지금 31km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린 여기 부분, 자, 여기 나와 있는 화도에서 포천까지 28.7km 이 구간이 지금 공사가 지금 마무리 단계가 있습니다. 원래는 2023년 금년 말까지 개통을 하기로 했었는데 며칠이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쪽에 파주 양주 쪽 일부 구간하고요. 그 다음에 인천에서 안산에 있는 이쪽 구간이 지금 공사가 좀 미비된 부분이 있어서 이게 만약에 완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수도권은 그야말로 외곽순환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로 힘입어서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전 구간 개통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 14개 구간 중 8개 구간 김포, 파주, 이천, 오산 등이 준공돼서 운영 중에 있으며 양평, 이천 등 5개 구간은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이라는 겁니다. 나머지 안산, 인천 구간은 현재 설계 착수 및 대안 노선 검토 중이고, 자, 그래서 오늘 중점적으로 다룰 제2외곽순환고속도로에 있어서 포천 화도 고속도로에 있어서 28km입니다. 사업 방식이 BTO 방식이고 총 사업비가 7,700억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전 구간 개통에 속도가 붙고 있으면서 시와 MTV 구간이 개통된 데 의해서 오늘 이번 12월 말에 포천 화도 구간이 추가 개통이 들어가고 며칠은 좀 늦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안산 인천 구간도 국토부가 제출한 송도 갯벌 습지보호지역 내 행위협의 안건이 인천시 습지보전위원회를 조건부 통과하면서 사업 추진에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자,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포천 화도 구간이 금년 12월에 완성된다는 말과 함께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는 서울에 맨 처음 만들었던 외곽순환고속도로보다도 지름이 더 큰 경기도와 인천광역시 외곽을 연결하는 순환도로가 되겠습니다. 총 연장 263km, 엄청나죠? 처음에 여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게 외곽순환 1 외곽순환고속도로고, 여기 지금 점선으로 나와 있는 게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총 연장 263km에 22개의 나들목, 9개의 분기점, 28개의 터널과 4개의 휴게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는 김포, 파주, 양주, 남양주, 양평, 이천, 오산, 화성, 그리고 김포를 연결하는 총 연장 260km 규모이면서 도로 건설에만 15조가 투입이 된다는 겁니다. 현재 전체 14개 구간 중 8개 구간, 봉담, 송산, 이천, 오산 등이 준공돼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양평, 이천 등은 5개 구간이 공사 중이면서 특히 오늘 말씀을 드리는 포천에서 화도 간 공사가 며칠 있으면은 이제 준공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안산에서 인천 구간은 설계 착수 및 대안 노선 검토 중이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수도권 외곽순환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를 했으니까 외곽순환고속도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 지도를 잘 보시면은 어디가 어떻게 개발이 돼야 될 것이냐, 도로가 뚫리는 곳에 개발지가 있고 개발지가 있는 곳은 반드시 부동산 가격이 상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여기 화도 있죠. 화도에서 28km 정도의 포천이 조만간에 이제 준공이 될 것이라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들어서서 화도 양평 고속도로 중 조안 양평 구간이 부분 개통된 데 이어서 지난 9월에는 시화 MTV 구간이 또 개통이 되었습니다. 12월 말에, 원래 지금 12월 말, 금년 며칠 안 남은 12월 말에 포천 화도 구간 28km가 추가 개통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마 며칠은 더 늦어질 것 같다는 거 시청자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구간과 연결되는 화도 양평 고속도로 중 화도 조안 IC 구간도 올해 12월 말 준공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9월 기준 화도 조안 IC의 공정률은 97%를 기록하고 있고요. 앞서서 양평 조안 IC는 지난 4월 개통이 됐습니다. 이어서 내년에는 파주 양주 구간이 개통이 들어가고 현재 이 도로의 공정률은 80%를 보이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1조 3천억이 투입되고 그래서 2025년과 2026년에는 각각 김포 파주 구간과 양평 이천 구간이 개통에 들어가고 이 구간의 공정률이 30%, 18%를 보이고 있는데 사업비는 1조 8천억 또 9,900억이 투입이 된다는 겁니다. 가장 우리 제2순환고속도로에서 우려되는 구간이 바로 인천 송도에서 안산 쪽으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지금 적극적인 그러한 타당성 조사와 함께 지금 공사가 시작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부진했던 안산 인천 고속도로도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빨간 선 부분이 되겠죠. 이 도로는 2018년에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BC 1.01로 그 사업성을 인정받아서 현재 1구간인 시화 나래 IC에서 남송도 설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구간도 남송도에서 남한까지 건설 구간이 결정이 되면서 습지보호지역 통과로 습지 대안 노선 검토 및 습지 보호 방안 마련 뒤에 곧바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관계기관인 국토부와 도로공사, 인천시 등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최근 한국도로공사의 수도권 도심지 교통정체 해소 등을 위해서 제2순환고속도로 미연결 구간인 안산 인천고속도로 구간을 조속히 개통해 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국도로공사 관계자는 현재 미착공 상태인 안산 인천고속도로 중 1구간에 대한 설계에 들어가 있다면서 습지보호구역이 관통하는 이 구간은 현재 설계 중단 상태로 습지보호와 노선을 어떻게 통과할지 등을 놓고 관계기관 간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수도권 신도시 건설 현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고속도로 도로입니다. 그래서 일기 신도시에 여기 일산이라든지 중동 신도시, 평촌 신도시, 분당 신도시라든지 이런 일기 신도시가 외곽 순환고속도로를 해서 개발이 됐다고 한다면은 지금 2기, 3기 수도권 신도시는 여기 빨간 선으로 그려져 있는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외곽 순환고속도로 중에서도 제2 외곽 순환고속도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적극적으로 용인과 안성에 대한 연구와 더불어서 수도권에 관련된 이러한 도로 철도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연구 검토하고 있으니까 저희 동영상을 시청을 하시면서 이러한 정보와 새로운 그러한 도로 관계 또는 철도라든지 어디가 어떻게 개발될 것이냐 이런 내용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전 구간이 하루빨리 개통되기를 염원하고 2023년 말에 포천 화도 추가 개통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예정보다 2012월 말까지는 조금은 무리가 있겠지만 아마 조만간에 여기 나와 있는 포천에서 화도까지 <clears throat> 28.7km가 개통이 될 것이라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